요즘 사회복지사에 대한 관심이 해가 지날수록 높아지고 있는데요. 자격증 따보자 하고 결심은 했지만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직업인 건지 잘 모르실 거예요. 이번 영상에서 사회복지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업무 환경은 어떤지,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회복지사는 학교, 병원, 수용시설, 비수용시설, 국가기관 등에서 아동, 청소년, 장애인, 노인, 여성 대상으로 그들의 재활과 사회복귀를 돕기 위해 진단, 상담, 프로그램 개발, 기획, 실시, 평가, 지원, 교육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사회복지사가 하는 일은 총 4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복지 대상자와 대화를 통해 이들의 상황을 파악하고 필요한 복지를 결정합니다. 사회복지는 한정된 국가 재원으로 진행되기에 최우선 순위부터 선별해 맞춤형 복지 지원을 해야 해요. 심리 안정 교육 훈련 등 다양한 복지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실천합니다. 어떤 복지 서비스를 지원했는지, 앞으로 어떤 복지 서비스를 해야 할지 정리하는데요. 전반적으로 사회복지사는 개인의 결정이 아닌 데이터 관리, 타 직업과의 협업 등으로 복지를 펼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리하자면 사회복지사가 하는 일은 한 사람의 삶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상담을 통해 사회복지 대상자의 욕구 개선점, 보유 자원과 대상자 가족의 지원, 재정적인 문제에 대해 접근합니다. 행정, 재정, 심리, 사회적으로 지원해야 할 점을 파악하고 우선순위를 정하는데요. 심리 안정 교육 및 훈련, 정서순화, 대인관계 기술 습득, 건강유지 등 다양한 프로그램 등을 개발 기획하고 실시합니다. 후원자나 자원봉사자를 모집하고 사회복지 대상자에 대한 사회적 편견을 제거하기 위해 활동을 합니다. 프로그램이나 기관에 대해 지역사회 사업장을 중심으로 홍보하는데요. 프로그램 및 각종 사회복지 활동 이후 그 결과에 대해 평가하고 개선책을 모색하고 직업 재활이나 취업을 위해 사업장을 개발하고 고용 지원을 합니다. 사회복지 가족을 대상으로 스트레스 감소, 환자 이해, 가정 내 지원 등에 대해 상담하고 프로그램을 운영해요. 수행 업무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하고 관련 행정 업무를 수행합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 바로 급여입니다. 사회복지사는 분야, 기간, 지역에 따라서 급여를 다르게 받습니다. 2024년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인건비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사회복지사 2급의 1호봉 기본급은 214만 300원입니다. 이는 전년 대비 약 66,800원 인상된 금액으로 기본급 외에도 가족수당, 시간외 근무수당 등이 추가되어 실제로 수령하는 월급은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원래라면 인건비 가이드라인에 따라 모두가 같은 금액을 받아야 하지만 인건비 가이드라인을 100% 지키는 기관도 있는 반면 아닌 기관도 있기 때문에 처우와 금액은 좀 다양한 편입니다. 근무 기관의 유형, 근무 지역, 그리고 개인의 경력에 따라 급여가 결정되는데 특히 사회복지사의 급여는 해당 기관이 위치한 지역과 기관의 종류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그럼 기본급 외의 수당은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우선 명절 휴가비가 있습니다. 설날과 추석에 각각 기본급의 60% 추가 수당이 나오고요. 또 부양 가족이 있을 경우에는 매월 가족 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배우자, 자녀, 그 외 가족들에 따라 다르고 연장 근로수당도 있습니다. 사회복지사 업무 환경은 크게 대면 업무와 행정 업무로 나뉩니다. 대면 업무란 복지 대상자를 직접 만나 복지 서비스 지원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는데요. 필요한 도움이 뭔지 알아보고 해결 방법을 안내해드립니다. 간단한 것부터 정신적인 지원이나 가정 방문까지 다양한 방법으로 도와줍니다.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연결되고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행정 업무는 사회복지사가 하는 일의 특성에 따른 것입니다. 단순히 유선전화로 국가 재원을 지원받을 수 없기에 진행 예정, 진행 중, 진행 후 등 항상 공문을 작성하게 됩니다. 대면 행정 업무가 사회복지시설 형태에 따라 독거노인 사례관리, 노숙인의 사례관리 등 세부적으로 유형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향후 5년간 사회복지사의 고용은 증가하는 수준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국고용정보원에 따르면 사회복지사는 2015년 약 76.8천명에서 2025년 약 100.6천명으로 향후 10년간 23.8천명 정도 증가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합니다. 사회가 발전함에 따라 복지 및 삶의 질 향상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사회복지 수준은 OECD 국가와 비교하여 현저히 낮은 수준인데요. 향후 정부가 사회복지 정책을 더 확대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사회복지가 국가의 주요 정책으로 부각되면서 사회복지 담당 인력에 대한 확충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 전담 인력의 업무 가중과 그에 따른 사회적 문제 등도 인력 충원을 통해 해결해야 할 과제로 부상하고 있는데요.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 수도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향후에도 공무원의 증원이 이루어진다면 제일 먼저 수혜를 볼 영역으로 판단됩니다. 최근 인구 고령화로 독거노인 증가 등에 따른 노인 복지, 다문화 가정의 증가로 다문화 가정 복지, 그리고 여성 경제활동 참가율 상승에 따른 아동 및 보육 복지 등 수요 계층에 따라 정부의 복지 정책이 다변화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사의 업무 영역 또한 확대되었는데 과거 아동보육시설과 공공부문에서 주로 활동하였지만 최근에는 기업, 학교, 군대, 병원 등으로 넓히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분야에서 사회복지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만큼 향후 사회복지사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입니다. 사회복지관, 장애인복지관, 지역 아동센터 등의 사회복지 이용시설이나 장애인 재활시설, 아동양육시설, 노인 요양시설 등의 사회복지 생활시설로 진출하는데요. 대체로 결원 발생 시 수시채용의 형태로 이루어지며 시험 및 면접을 거칩니다. 사회복지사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알아보았는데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시면 어떻게 준비하는 게 효율적일지 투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사회복지사에 대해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아래 카카오톡 링크를 활용해주세요. 지금까지 학점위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